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볼 게임은 유희왕 듀얼링크스입니다. 자, 제가 녹화를 요즘에 좀 안 했죠. 아, 좀 노가다 하느라 바빠서. 일단은 뭐 신규 이벤트 이거 헬카이저 획득 이벤트가 나왔죠, 여기. 일단 뭐 헬카이저는 얻어놨습니다. 네, 그리고 포인트는 잘 못 모아서 포인트 일단 헬카이저는 뭐 다들 아실 것 같고, 이 스킬은 못 얻을 것 같아. 너무 높아 솔직히. 일단은 보시면은 일단은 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완벽하게 덱이 안 짜져서 지금 헬카이저가 약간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덜 짜진 덱인데, 짜잔, 듀얼 보여드리도록 하죠. 오케이, 후공 좋고 일단은 자, 오케이, 피아 완 좋게 나왔죠? 퓨전 게이트까지. 이게 수비 관통이죠. 먼저 효과 운동하면 다크클로 묘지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딱히 필요 없지만 사이버 다크를 받고 혼을 소환합니다. 혼의 효과도 장착하고요. 뭐 해볼게요. 퓨전 게이트, 퓨전 게이트 그냥 나와서 볼게요. 관통 내용이기 때문에 타임캡슐, 레, 에볼루션 머스트 제외하고 음. 오케이. 이게 효과 같은 경우는 뭔지 왜 엑스트라 덱에서 묘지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턴에 끝나겠죠? 다크혼이랑 다크키엘 두 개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괜찮아요. 사이버덱도 쓸만합니다. 아니요. 오케이.
자, 오케이. 새로운 카드를 얻었고요. 오, 저도 떴네? 다크 엣지 좋아요. 어, 일단은 아직 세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주사위가 지금 사일런트 덱으로 세팅이 돼 있거든요. 지금 elemental deck이 지금 완 elemental hero deck을 쓸 게 별로 너무 없기 때문에 저는 사십을 할게요. 뭐 이기든 지든 뭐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뭐 저도 한 구만 데미지, 아 구만 데미지라 뭔 소리야. 저도 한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오케이. 저걸 조심하세요. 전극. 최대한 수비적으로 갈게요. 침묵을 부르고 수비적으로 갑니다. 그리고 사이버 덱은 약간 묘지로 가야 돼요. 천오백 돌돌아. 오케이, 좋습니다. 에너미가 들어온다. 오케이. 다음 턴에 일단 침묵을 부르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드래곤족이네. 갑니다. 오, 데몬의 도끼까지. 효과로 침묵이 저한테 들어오고요. 사일런트를 소환해주고 바로 침묵을 수비 표시로 최대한 방어적으로 가는 거예요. 최소한 방어적으로 세팅을 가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저 사이버덱 같은 경우는 묘지로 몬, 묘지에 몬스터가 많아야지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안 무섭습니다. 지금은 묘지에 카드가 없기 때문에 하나도 안 무서워요. 묘지에 카드가 없으면 사이버덱은 힘을 발휘하기가 힘들어요. 이샤도까지 나왔네요. 일단은 침묵이 그럼 너무 약해지니까 침묵 한번 때려보자. 파워월 안 나오나? 오케이. 좋습니다. 최대한 데미지를 안 받아야 돼요. 야, 기계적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헐, 폭탄 드래곤이요? 침묵 파괴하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저도 발동합니다. 침묵에. 침묵의 효과로 사일런트 미션 레벨 팔 바꿔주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죽은 자를 위한 곡물. 자, 에이샤도 울트라 반사장갑, 에너미 컨트롤러, 에너미 컨트롤러로. 자, 갑니다. 아, 사일런트로 때렸어야 됩니다. 이거 폭탄 아니야, 설마 이거? 아하, 뭐야? 내렸네. 아, 싸. 아, 이런 실수를. 다크캐논 저건 뭐야? 다크킬. 큰일났다, 야. 죽은 자를 위한 곡물을 써야겠다, 야. 폭탄 드래곤 장착하는 거 아닌가? 야, 큰일났다, 야. 큰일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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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다크킬을 파괴하고. 자, 효과를 써줍니다. 그러면은 얘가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자, 줍니다. 파워월 여섯 장. 그렇죠. 최대한 뻐기자. 효과 박동. 잠깐만, 얘 수비 관통 아니야? 나 한 번은 맞아도 돼. 한 번은 맞아도 돼. 아, 큰일났어, 큰일났어, 큰일났다.
게이샤도 하나 더 나왔네요. 게이샤도를 하나 뽑고 메타라 반사장갑 또 주고 갑니다. 한 번 더. 그렇지! 얘 이긴 경험치를 엄청 주기 때문에 무조건 해주신 건 좋아요. 근데 저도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은 아, 사십짜리인데 왜 이렇게 안 줘? 보셨죠? 십삼만. 엄청 많이 주죠? 자, 오늘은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